안녕하세요. 드라마 귀궁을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드라마 귀궁 2회 보셨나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귀궁 3회의 내용을 상상해보며 예고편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저의 상상력에 기반한 내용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2회 요약 먼저 짚고 가볼까요? 2회에서는 드라마 귀궁의 세계관이 본격적으로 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로맨스와 미스터리가 뒤얽힌 구조를 넘어서 판타지적 설정과 정치적 암투까지 복합적으로 얽히며 긴장감이 서서히 고조되었습니다. 팔척귀라는 존재의 정체가 서서히 드러나며 단순한 귀신이 아닌 권력을 둘러싼 음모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음이 밝혀졌죠. 한편 윤갑의 몸을 차지한 이무기 강철이는 처음으로 인간의 감정을 경험하면서 혼란에 빠지죠. 그의 내면에서는 윤갑의 기억과 감정이 점점 자라나고 여리와 마주할 때마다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리는 윤갑의 혼이 아직 궁 안 어딘가에 남아있다고 확신하며 그를 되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녀는 수살귀의 경고에도 굴하지 않고 윤갑의 혼을 향해 손을 뻗습니다. 이광의 상태는 점점 안 좋아지고 궁궐은 혼란에 빠진 채 피할 수 없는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3회에서는 조정을 뒤흔든 미스터리한 존재, 바로 팔척귀의 정체가 본격적으로 드러나며 궁궐은 점점 정체불명의 힘에 잠식되기 시작하죠. 한편 윤갑의 몸에 빙의된 이무기 강철이는 처음으로 인간의 오감을 느끼며 혼란스러운 감정을 경험합니다. 여리는 윤갑의 혼령이 궐 안에 있다고 확신하고 그의 혼을 되찾기 위한 결심을 굳힙니다. 수살귀는 윤갑의 혼령마저 팔척귀에게 먹혔다며 두려움에 떨고 이광은 광증에 빠지며 궁 안의 긴장감은 극도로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3화에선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윤갑의 혼이 궐 안에 있다면 반드시 되찾겠어. 팔척귀의 그림자가 천천히 궁궐을 뒤덮으며 혼란이 더 깊어집니다. 이제껏 혼령들의 존재를 믿지 않던 왕 이정조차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대비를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단 하나, 왕좌 위의 피. 그리고 강철이의 혼란도 점점 심해집니다. 윤갑의 기억과 감정이 강철이의 의식을 흔들기 시작하면서 그는 점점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냅니다. 이 감정은 윤갑의 것인가, 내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것인가. 풍산은 대비를 부추기며 새로운 시대를 준비 중입니다. 팔척귀는 단순한 귀신이 아닙니다. 이제 천지장군의 시대가 옵니다. 대비는 여전히 권력의 야망에 눈이 멀어 이광을 끌어내리고 영인대군을 왕으로 만들려는 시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이광은 약해. 영인대군만이 왕이 될 수 있어. 내가 그 길을 열 것이다. 그 사이 여리는 윤갑의 혼을 찾기 위해 궁 곳곳을 헤맵니다. 무녀로서 타고난 귀기 감지 능력을 활용해 여리는 새벽 안개가 자욱한 궁궐 안을 홀로 걷습니다. 어둠이 내린 회랑 끝자락 벽에 걸린 옛 그림이 찢어진 자리에서 맴도는 냉기. 여리는 손끝을 따라 혼령의 흔적을 느끼며 속삭이듯 중얼거립니다. 여기 너였지, 윤갑. 수살귀가 봉인된 우물가에 도착한 여리는 물을 내려다봅니다. 그 안에서 보이는 것은 단지 깊고 어두운 물결이 아닌 고통에 찬 얼굴 하나. 그녀는 무릎을 꿇고 손바닥을 물 위에 얹은 채 숨죽여 을졸입니다. 이 안에 너의 흔적이 남아있다면 나에게 알려줘. 그 어떤 신벌도 이번엔 너를 놓치지 않을 거야. 바람이 스치고 나뭇잎이 바스락거리며 휘날립니다. 여리는 주술 부적을 꺼내어 공중에 펼쳐놓고 혼백을 부르는 고유한 주문을 외웁니다. 천천히 부적이 불타며 공기 중엔 낯선 향기와 함께 붉은 기운이 일렁입니다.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 강렬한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윤갑이 칼을 들고 궁을 향해 달려가던 모습. 여리는 숨을 들이마시고 말합니다. 그날 넌 나를 보러 오던 길이었지. 그날의 피, 그날의 기도 다 기억하고 있어. 한 발자국, 또 한 발자국. 여리는 폐전된 신당으로 향합니다. 오래전부터 사용되지 않은 듯한 신당은 거미줄과 먼지로 뒤덮여 있지만 그녀의 발걸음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바닥 위에 그어진 피의 원이 보이고 그 중심에는 부서진 청동 거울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여리는 거울을 들어 자신의 얼굴을 비춰보고 그 안에서 갑자기 윤갑의 환영을 봅니다. 여리 날 잊지 마. 깜짝 놀라 거울을 떨어뜨린 여리는 숨을 몰아쉬며 뒤로 물러나지만 이내 침착하게 다시 손을 뻗습니다. 그 목소리는 분명 윤갑이었다. 그의 혼은 아직 이곳 어딘가에 남아있다는 확신이 그녀를 사로잡습니다. 여리는 혼잣말을 하듯 그러나 간절한 목소리로 외칩니다. 기다려, 윤갑. 널 반드시 되돌려줄게. 널 두 번 다시 잃지 않을 거야. 이 장면은 여리의 사랑, 죄책감, 그리고 무녀로서의 사명감이 한데 얽혀 드러나는 핵심 시퀀스입니다. 조용한 어둠 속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단단해지고 윤갑을 향한 여정은 이제부터 진짜로 시작됩니다. 여리는 무녀로서 귀물의 기운을 감지하는 능력을 살려 수살귀가 봉인된 우물부터 낡은 신당까지 수소문하죠. 윤갑 제발 내 혼이 아직 남아있다면 답을 줘. 널 다시 돌려보내고 싶어. 그때 미세하게 흔들리는 바람과 함께 사방에 퍼지는 낯선 냉기. 여리는 윤갑의 기척을 느끼고 눈을 뜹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리와 강철이 본격적으로 부딪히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리는 자신의 작업실에서 애체를 다듬다가 문득 뒤를 돌아보는데 강철이가 문을 열고 들어섭니다. 그의 발걸음은 익숙하지만 어딘지 낯설고 그 시선엔 윤갑과는 다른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죠. 무녀님, 나를 또 피하려는 건가요? 난 그냥 지나가다 들른 건데. 지나가던 이무기가 여길 왜 들러? 그 얼굴만 보면 심장이 뒤숭숭해. 그러니 제발 그냥 지나쳐줘. 강철이는 웃지만 그 웃음엔 묘한 슬픔이 배어 있습니다. 그는 윤갑의 기억이 자신 안에서 꿈틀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리는 그 눈빛 속에서 옛 윤갑의 모습을 발견하고 본능적으로 마음이 흔들리죠. 그녀는 애써 외면하지만 그 떨림은 이미 온몸을 휘감습니다. 날 밀어내려 하지 마. 나도 혼란스러워. 이게 윤갑의 감정인지 아니면 내 감정인지 그 경계가 점점 무너져가. 그건 내가 알아. 매일 너를 마주할 때마다 나도 흔들려. 하지만 넌 윤갑이 아니잖아. 넌 날 아프게 했던 이무기야. 그 말에 강철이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그는 말없이 한 걸음 다가오고 여리는 뒤로 물러나지 못한 채 마주 선 채로 멈춰 섭니다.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묘하게 진동하며 서로에게 말을 잇지 못한 채 숨소리만 맴돕니다. 하지만 그 얼굴을 하고 있는 한 너는 날 완전히 미워할 수 없겠지. 미워하는 거, 그건 나도 모르겠어. 날 힘들게 해. 그런데도 자꾸 눈이 가, 마음이 가. 나도 싫어. 이런 내가. 이윽고 여리는 애처롭게 말없이 등을 돌리고 강철이는 그런 여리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봅니다. 그 순간 마음 한켠에서 타오르던 윤갑의 기억이 그의 가슴을 조용히 두드립니다. 그 밤 궁궐 깊숙한 어딘가에서 팔척귀의 낮은 웃음소리가 퍼지고 두 사람은 각자의 방으로 돌아가지만 서로의 존재는 그 밤 내내 가슴 속에서 사라지지 않죠. 이 장면은 단순한 티격태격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려는 발돋움이자 진심이 피어나기 시작하는 복잡한 로맨스의 서막입니다. 티격태격하면서도 얽히는 감정선, 그 속에서 묘한 기류가 피어나기 시작하죠. 내가 윤갑을 빙의한 것이라면 왜 자꾸 그 사람처럼 굴지? 그건 너 때문이야. 내가 계속 윤갑처럼 대해주니까. 그게 편해졌달까? 웃기지 마. 넌 이무기잖아. 그 사람은 그 사람은. 그러나 두 사람 사이엔 애절하고도 알 수 없는 긴장감이 흐릅니다. 서로를 밀어내지만 이끌리는 감정은 점점 짙어져 가죠. 내가 강철이라 해도 윤갑의 얼굴을 하고 있는 한 난 널 버릴 수 없어. 그 말에 잠시 흔들리는 강철이 이무기이면서도 점점 윤갑의 감정에 휘말리는 그 궁궐은 점점 더 귀물에 잠식되어가고 고요한 궁 안은 점차 음산한 기운으로 물들어갑니다. 처음에는 단지 이상한 냄새와 바람결에 스쳐가는 그림자였지만 이제는 누가 보아도 알 수 있을 만큼 명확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죠. 밤이면 거울 속에서 다른 얼굴이 비치고 낮에도 안개처럼 퍼진 귀물의 기운은 사람들의 정신을 흐릿하게 만듭니다. 지금 팔척귀는 결정적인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왕의 침소를 중심으로 한 궁궐 중앙에 검은 연기처럼 몰려드는 귀물의 그림자. 하늘도 어두워지고 까마귀 떼가 멈추지 않고 돌며 울부짖습니다. 왕 이정은 자신의 방에 홀로 앉아 창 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립니다. 오래지 않아 무너질지도 모르겠군. 그 시각 여리는 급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강철이 또한 기운을 감지하고 본능적으로 무기를 들죠. 둘은 다시 마주치고 이번에는 피하지 않습니다. 무녀와 이무기, 그리고 왕, 세 존재가 각자의 방식으로 팔척귀에 맞서게 됩니다. 전투는 단순한 물리적 충돌이 아닌 기억과 혼, 운명을 건 내면의 싸움으로 확장되며 극적인 클라이맥스로 치닫습니다. 과연 여리, 강철이, 왕 이정 세 사람은 어떤 방식으로 팔척귀에 맞서게 될까요? SBS 금토드라마 귀궁 제3화는 이번 주 금요일 밤 9시 50분 여러분의 예상을 뛰어넘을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